조아캠프 고강도 접이식 야전침대 씨이사구육은 캠핑과 사무실에서 모두 활용 가능한 만능템입니다. 설치가 간편해 십 초 만에 펼칠 수 있으며 블랙 컬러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우러집니다.
Artlist dot i o.
고강도 알루미늄 프레임 덕분에 안정감이 뛰어나고 팔십 킬로그램 이상의 체중도 거뜬히 지탱합니다. 전용 가방이 있어 이동과 보관이 용이하며 접었을 때 공간을 거의 차지하지 않습니다. 구매자들은 캠핑 퀄리티가 확 올라갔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다고 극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으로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